조건부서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작업 이 시트를 열어주시고요. 문제 보겠습니다. 기본작업 이 시트에서 다음과 같은 조건부서식을 설정하시오. 에이 삼 에이치 이십사 영역에 대해서 주문 일자의 월이 오월이고 할부 기간이 육 이상 십이 이하인 행 전체에 대하여 글꼴 스타일, 굵은 기울임꼴, 글꼴색, 표준색, 녹색으로 적용하시오. 단, 규칙 유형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을 사용하고 한 개의 규칙으로만 작성하시오. month end 함수. 함수 분석부터 들어가 볼까요? 는 month. 자, month는 월이란 뜻이에요. 어떤 날짜가 있으면 이 날짜에서 월만 추출해 줍니다. 예를 들면 는 month 가로 열고 이천십구 년 일월 십팔 일. 그러면 여기 뭐가 되는 거예요? 일만 추출되는 겁니다. 자, and 함수라는 건 뭐예요? and 함수는 인수들이 다 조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조건 일, 쉼표, 조건 이, 쉼표, 조건 삼, 뭐 등등 있는데 모든 조건들이 다 참이어야지만 얘는 참이 나오는 겁니다. 조건 일도 참이어야 되고 조건 이도 참이어야 되고 조건 삼도 참이어야지만 얘는 참이 나오는 겁니다. and 함수는. 그럼 문제에서 month 함수를 썼다는 것은 날짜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문 일자의 월이 오월이고, 그러면 월, 주문 일자의 월이 오월이니까 여기에 month 함수를 사용하면 되네. month 함수. 고니까 and네, and. 자, 요거 조, 주문, 주문 일자의 월이 오월이고, 요게 조건 일이고, 할부 기간이 육 이상 조건 이고, 십이 이하 조건 삼인, 어, 이건 조건이 세 개가 있네요. 자, 이걸 제가 한번 풀어볼까요? 자, 는 and 가로 열고 month 가로 열고 주문 일자의 월이 뭐란 얘기예요? 자, 는 오월이고 쉼표 할부 기간이 육 이상 육보다 큰 쉼표 할부 기간이 십이 이하 작거나 같다 가로 닫고, 그죠? 여기 할부 기간이 육 이상 요거 크거나 같다입니다. 요거는 작거나 같다 이하니까, 그쵸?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에이 삼 에이치 이십사 영역에 대하여 에이 삼에서부터 시작해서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아래 방향키 오른쪽 방향키 눌러서 제목을 제외하고 모든 데이터를 선택해 줘야 됩니다. 왜? 에이 삼 에이치 이십사 영역에 대해서. 조건부 서식은 홈 탭에 보시면 스타일 그룹에 보시면 조건부 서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 관리 들어가신 다음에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는 and 주문 일자의 월이 오월이고 month 가로 열고 주문 일자 열에서 제일 첫 번째 있는 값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왜요? 아래로 내려오면서 제일 첫 번째에 있는 데이터를 선택해 주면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밑으로 내려오면서 오월인 걸 찾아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왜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에이 삼인데 에프 사 두 번 눌러서 숫자 앞에 달러를 지워주셔야 돼요. 에이 삼, 에이 사, 에이 오, 에이 육 다 차례대로 가면서 오월인 걸 찾아주는 거예요. 오인 걸, 그렇죠? 월이 오월인 걸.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삼 앞에 달러를 지워주셔야 됩니다. 가로 닫고는 오, 쉼표. 할부기간이 육 이상, 할부기간의 월에서 할부기간의 맨 위에 있는 데이터를 선택해 주시고 에프 사 두 번 눌러서 숫자 앞에 달러를 지워줘야죠. 에이 삼만 육 이상인 걸 찾, 아니, 에이치 삼만 육 이상인 걸 찾는 게 아니라 에이치 삼, 에이치 사, 에이치 오, 에이 육, 에이치 육, 에이치 칠 다 육 이상 있는 걸 찾, 찾잖아요. H열에서 찾아주니까 H는 반드시 달러 표시가 돼 있어야 됩니다. 삼 앞에 달러 표시가 돼 있으면 삼 행만 육 이상인지 아닌지만 찾아주잖아요. 우린 삼 행만 찾아주면 안 됩니다. 할부기간 전체, 할부기간 열 전체에 있는 데이터에서 육 이상인 걸 찾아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 앞에 달러가 있으면 안 됩니다. 크거나 같다. 육 이상 또 쉼표, 또 할부기간 맨 위에 있는 맨 첫 번째 있는 데이터를 선택해주고 에프 사 두 번 눌러서 이번에는 십이 이하, 여기 십이 이하라고 나와 있네요. 작거나 같다. 십이. 가로 닫고 이제 조건부 서식이 뭐예요? 조건에 만족하는 걸 찾아서 서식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서식 들어가셔서 자, 서식에는 표시 형식 탭, 글꼴 탭, 테두리 탭, 채우기 탭에서 어, 서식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문제에서는 문제 보니까 글꼴 스타일은 굵은 기울임꼴, 글꼴 스타일에서 굵은 기울임꼴 선택해 주시고 글꼴색, 표준색, 녹색. 글꼴색이네요. 이게 표준색이고 표준색에서 여기 녹색입니다. 녹색 선택해 주시면 확인 누르면 요 and 조건에 모두 만족하는 값만 찾아서 서식을 지정해 줍니다. 지금 방금 서식 글꼴 스타일 굵은 기울임꼴, 글꼴색, 표준색, 녹색이라는 서식을 지정해 줍니다. 확인, 확인. 네. 다음 시간에는 시트 보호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